양주옥정신도시 디에트르 에듀포레 십일월 마지막 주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입니다. 삼십 평은 삼억 팔천백십만 원, 삼십사 평형이 삼억 구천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양주옥정디에트르에듀포레는 현재 전매 가능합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칠 층, 총 여덟 개 동에 전용 면적 칠오 팔사 타입으로 구성되고 천팔십육 가구로 조성되는 단지입니다. 광역교통망, 자연 친화적 녹지, 안전학세권 등 대규모 생활 인프라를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대단지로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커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저희 대방파크 부동산은 양주 옥정신도시 전문 부동산입니다. 평형별 조건 좋은 매물 항상 확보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환경 포인트 보겠습니다. 양주옥정 디에트르 에듀포레는 서울 중심부로의 이동성이 탁월한 단지입니다. 또한 학부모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초품아 단지입니다. 옥정초, 고암, 화천중, 덕정, 옥정고등학교 등을 통학할 수 있고 옥정 생태숲공원을 한걸음에 누릴 수 있어 녹색단지로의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전체가 남향 위주로 배치돼 일조권을 보장하며 주민 휴게시설과 놀이시설을 갖춰 단지 안에서의 여유 가득한 힐링단지로 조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